캠핑 이것만 알면 당신도 전문가. 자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캠핑 비영계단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 트레킹 폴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킹 폴은 산행을 다니신다면 하나쯤은 다 갖고 계실 텐데요. 의외로 사용법을 제대로 모르고 들고만 다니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트레킹 폴을 잘 사용하면은 전신 운동 효과도 얻을 수 있고 에너지 절약 효과와 함께 무릎 건강도 보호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잘못 사용하면은 자칫 짐이 될 수 있는 그런 도구기도 합니다. 우선은 부위별 명칭을 알아보고 내 몸에 맞는 세팅 방법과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킹 폴은 보통 두 종류로 많이 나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슬라이드식이고 또 하나는 Z pole이라고 해서 뽑아서 접는 식이 있죠. 차이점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Z pole 같은 경우는 수납 길이가 상당히 짧기 때문에 경량 배낭에 보통 많이 사용들 하세요. 지금 슬라이드식 같은 경우는 최소로 접어도 길이가 상당히 길거든요. 그래서 작은 배낭에 수납을 하면은 밖으로 너무 길게 삐져나오거나 제대로 고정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작은 배낭을 들고 다니신다 하면은 Z pole 사용을 추천드리고요. 무거운 배낭에 백패킹을 다니신다면은 수납 길이에 크게 구애를 받지 않기 때문에 이런 슬라이드 폴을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위에부터 보시면은 그립이 있고 손목에 걸 수 있는 스트랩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락장치가 있죠. 이 락장치 같은 경우도 보통 두 가지로 많이 나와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제껴서 잠그는 플릭 락이라고 하고요. 또 한 가지는 돌려서 잠그는 트위스트 락이 있습니다. 본인 스타일에 맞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겨울 산행에 사용을 해보니까 트위스트 락 같은 경우는 이게 얼면은 조절이 잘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플릭 락을 선호로 하고요. 플릭 락 같은 경우는 잠금 장치 한 번에 제껴서 길이 대충 맞춰놓고 그냥 잠궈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신속하게 길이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가면은 바스켓이 있고요. 이 바스켓 같은 경우도 어떤 용도냐면은 바위 지형 산행을 할 때 바위 틈에 폴이 끼는 걸 방지하거나 가을 같은 계절에는 낙엽이 폴에 꽂혀서 위로 올라오는 거를 예방해 줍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여기 옵션으로 장착할 수 있는 스노우 바스켓이라고 있어요. 좀 더 넓은 바스켓인데 그걸 사용하시면은 눈에 쉽게 빠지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맨 끝으로 내려오시면은 고무캡이 있습니다. 이 캡은 데크 같은 길을 걸을 때 스파이크로 데크를 손상되지 않게 하거나 휴대를 할 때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보호캡입니다. 트레킹 폴을 사용하실 때는 이 보호캡을 제일 먼저 제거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거 끼운 채로 산행하시면은 접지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미끄러질 수 있고 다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사용법이 아니에요. 그리고 분실 위험이 크니까 반드시 힙 포켓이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보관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이거 몇 번 잊어버렸어요.
자, 그럼 세팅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신장이 백칠십육 센티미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백이십오 센티미터 길이에 맞추면은 딱 맞더라고요. 백이십오 센티미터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절 방식은 제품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제 거 같은 경우는 위아래 플릭 락이 두 개가 있고 여기 보면은 길이가 써져 있어요. 아래에 있는 쪽하고 위쪽에 있는 치수를 맞춰서 잠가 주시면은 그 해당 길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백이십오 센티미터로 맞췄는데 내 몸에 맞는 트레킹 폴 최적의 길이를 찾으시려면은 대충 어느 정도 조절을 해 보신 다음에 딱 바닥에 짚었을 때 이 팔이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 요거는 집에서도 거울 통해서 쉽게 확인할 수도 있겠죠. 필드에 나가시기 전에 내 몸에 맞는 길이가 몇 센티미터인지 미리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길이를 조절을 하셨다면은 이제 올바른 사용법을 알아봐야겠죠. 올바르게 사용을 하시려면은 올바르게 쥐는 법을 아셔야겠죠. 스트랩은 그냥 달려있는 게 아니라 내가 트레킹 폴을 놓쳤을 때 내 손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해주고, 또 한 가지는 손목에 지지를 해줘서 내 손의 힘을 덜 들이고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역할을 해줍니다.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이렇게 착용하는 거 아닙니다. 잘 모르시고 이렇게 착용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심지어 아웃도어 광고 모델도 이렇게 착용하고 나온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진짜. 자, 올바른 착용 방법은 스트랩 끝에 보시면은 좌우 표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거 같은 경우도 R, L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착용하시는 방법은 스트랩이 길이 조절이 되게 되어 있는데 우선 넉넉하게 끈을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스트랩이 있으면은 아까 잘못 착용할 때 위에서 아래로 넣었죠. 이게 아니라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통과해서 손목에 걸친 다음에 엄지와 검지 사이에 손으로 쥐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쥐셨을 때 지금 스트랩을 많이 풀어놔서 되게 느슨한데 이 상태로 스트랩을 내 길이에 맞게 조절을 해주세요. 너무 꽉 조이면 불편하고 너무 느슨하면 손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조절을 해서 손으로 이렇게 바닥에 눌렀을 때 내가 스틱을 쥐지 않고 스트랩만으로도 지지가 될 수 있을 정도로 길이를 먼저 맞춰 주십니다. 맞춰 주셨으면은 평지에서 트레킹 폴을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우리 보통 걸음을 걸을 때 왼발 나가면 오른손 나가고 오른발 나가면은 왼손 나가고 이런 식으로 걷잖아요. 트레킹 폴 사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레킹 폴을 앞에다 우선 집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항상 내 발 뒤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걸음을 걸을 때 이렇게 걷죠. 저희가 걸음을 걸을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걷습니다. 여기서 손에 쥐고 있는 트레킹 폴을 바닥에 이렇게 가볍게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시고 걸으면은 폴이 바닥에 걸리는 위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폴을 뒤로 밀면서 앞으로 나아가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힘들게 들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손이 뻗는 대로 팔과 다리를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여 주시면서 바닥에 짚어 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쉽죠? 걸으실 때 간혹 이렇게 엇박자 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이거 아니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걸음을 걸을 때, 자, 폴을 내려놓고 이렇게 걷잖아요. 이렇게 걷는 거에서 그냥 폴이 손에 있다, 딱 이 느낌으로만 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내가 걸을 때 뭔가 폴이 뒤에서 나를 밀어주는 느낌으로 걸어가시면 돼요. 평지에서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등산 올라갈 때 다리 힘을 줄이기 위해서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백패킹을 처음 시작할 때 다리 근력은 약한데 팔 힘 하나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리로 올라간 게 아니라 저는 산을 팔 힘으로 올라갔습니다. 등산을 하고 정상에 올라가면은 다리보다 팔이 훨씬 많이 땡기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좀 다니다 보니까 다리 근력이 늘어서 예전만큼은 아닌데, 처음에는 진짜 어떻게 산에 올라가지 싶을 정도로 다리 근력이 약하고 정상 가기 전에 항상 쥐가 나서 애먹었었어요. 트레킹 폴이 없었다면은 아마 백패킹을 제대로 못했겠죠. 요즘에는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잘 못 들고 다니는데 항상 챙겨는 다닙니다. 가끔 체력이 딸릴 때, 그때는 선택이 아닌 필수거든요. 그럼 여긴 너무 완만하니까 좀 경사도 있는 곳으로 가서 등산할 때 사용하는 법이랑 하산할 때 사용하는 방법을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지를 걸을 때는 그냥 일반적으로 걷듯이 한 손 한 발씩 움직였죠. uphill을 하실 때는 이 두 개의 스틱을 동시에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올라가는 위치에 먼저 스틱을 고정해 주시고 몸을 앞으로 기울인 다음에 내 하중을 스틱에 실어서 발을 디뎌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올라가시고 다시 또 스틱을 짚고 스틱에 몸을 실은 다음에 올라가시는 겁니다. 시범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스틱을 지지한 곳이 흔들림은 없는지 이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스틱을 사용하는 이유는 쉽게 올라가기 위함도 있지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발을 딛기 전에 스틱으로 먼저 지형이 단단한지 빠지진 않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용도도 있거든요. 하나 더 말씀을 해드리자면은 이 길이 조절 부분인데, 평지에서는 내 팔꿈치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 맞추셨잖아요. 스틱에 따라서 이 그립을 보시면은 얘처럼 아래쪽으로 길게 뻗은 경우가 있습니다. 능선 같은 경우는 오르막 있다가 내리막 있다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거를 다니면서 매번 길이 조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경사로가 너무 높아서 위쪽으로는 지지가 잘 안된다 그러면은 스트랩을 잠깐 빼셔서 이 하단에 있는 그립을 잡으시고 올라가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은 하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하산을 하실 때는 스틱 길이를 원래 평지에서 사용하던 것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게 빼줍니다. 그래야 내 발을 딛기 전에 스틱을 먼저 짚어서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거든요. 하산 시에 스틱을 사용하는 목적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무릎을 보호하는 차원도 있고, 가파른 경사로가 있는 경우는 하산하다가 발목을 다치거나 넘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저도 이 트레킹 폴을 처음 구매해서 사용하면서 미끄러지면서 넘어져 가지고 크게 다칠 뻔한 적이 있는데 다행히 저는 안 다치고 폴이 바로 휘어 버렸죠. 하산을 하실 때는 내가 먼저 내려갈 곳을 스틱으로 짚어 주시고 단단한지 확인하신 다음에 내려가 주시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내가 발을 디딜 곳을 스틱으로 먼저 짚으신 다음에 눌러 주시고 트레킹 폴에 하중을 실어서 내려가 주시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도 보면 경사로가 그렇게 낮진 않은데 경우에 따라서 이거보다 더 높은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십 센티미터나 올렸어도 짧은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때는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은 여기 그립에 보시면 위에 이 부분을 top이라고 하거든요. 이 부분을 손을 짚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은 더 늘리지 않아도 길이를 늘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바른 트레킹 폴 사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올바른 사용법 숙지하셔서 여러분께서도 늘 안전한 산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백패킹 다니시면은 화기 사용 많이 하시는데 화기 사용을 함에 있어 알아두시면 좋은 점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흔적을 남기지 마세요.